X가 마이너스 이 이상 이 미만의 정수일 때 다음 중 방정식 해가 없는 걸 고르는데, 그렇다면은 이쪽 x에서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걸 찾으면 되겠죠. 그렇다면 기역을 간단하게 나타, 기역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주면은 이 x는 사, 그러니까 x는 일, 그러니까 기역은 아닙니다. 그 다음 그 다음 니은을 해보면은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육 엑스, 얘 이쪽으로 이항하고 얘 이쪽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사, 이쪽 서로 나눠주면은 x는 이. 그렇죠. 이쪽에서 x는 미만이니까 이게 해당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정답은 니은입니다.
디귿도 해야죠.
아, 디귿도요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디귿도 해, 해보면은 이쪽 디귿은 오 엑스 빼기 육은 육 엑스 빼기 육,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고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은 마이너스 x, 그러니까 간단, x는 영입니다. 이쪽에서 얘 해당되죠, 이쪽에.
음,
그러니까 정답은 니은입니다.
음.